이동하는 데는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소요가 될 것 같고요. 긴 시간 동안 오셨는데 30분만 조금만 더 가면 편한 호텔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호텔도 편하게 또 위치도 좋고 온천도 같이 있는 호텔이니까 아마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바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기사님이랑 내일 기사님이랑 달라요. 첫날, 마지막 날이 지금 우리 기사님이고 네, 인구는 5분의 1 정도여서 인구 밀도가 훨씬 낮고요. 1,000만 명이 채 안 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땅 크기는 제주도를 뺀 정도, 우리나라에서 제주도를 뺀 정도여서 비슷한 크기의 땅덩어리에 인구는 5분의 1밖에 안 산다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서울이랑 부다페스트를 봤을 때는 또 서울보다 부다페스트가 조금 작은데 서울은 1,000만 명, 부다페스트는 200만 명이 채 안 살고 있어서 역시 훨씬 인구 밀도가 낮습니다. 그래서 다니시면은 뭐 건물이 빽빽하게 있다거나 또는 고층 빌딩을 보기 어려운 이유가 그만큼 인구가 안 살고 있기 때문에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아마 한국이나 서울보다는 조금 덜 붐비는 것도 거리에 사람이 덜한 것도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러면은 한국 사람들은 몇 명 살고 있냐면은 작년 대사관 통계로 1,300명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. 근데 올해에는 2,000명 정도로 추정이 될 정도로 한국 사람들은 정말 많이 살고 있는데 그 이유가 진출한 기업이 굉장히 많아요. 40개가 넘는 한국 기업들이 헝가리 땅에 진출해 있다 보니까 헝가리에 일하시는 분들 또는 주재원분들, 주재원분들의 가족분들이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으로는 공부하는 유학생들도 정말 많습니다. 그 이유가 헝가리가 의료학이 정말 뛰어난 나라예요. 의료학, 기초과학이 정말 뛰어난 나라로서 의대생들이 많이 공부를 하러 오는 것 같아요. 의대생들이 가장 많고 저처럼 헝가리어 전공해서 현지에서 언어 배우기 위해 오는 학생들은 꾸준히 항상 있긴 있지만 많지는 않은 편입니다. 그래서 의대가 굉장히 유명한 나라라고 할 수 있고 기초과학도 굉장히 탄탄한 나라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네?